프리!
아이고, 아이고.
<laughs> 오빠한테 간대. <laughs> 프리, 보고 싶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한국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짐을 풀려고 하는데 제가 발리 여행하면서 계속 What's in my bag을 한번 찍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음, 맞아요.
근데 계속 시간이 없어서 못 찍다가 오늘 이제 짐을 푸는 김에 찍어보려고 해요.
예, 저희가 이제 캐리어가 아니라 배낭을 맸었어서 배낭에 얼마나 효율적으로 또 필요한 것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음. 네. 제가 배낭이 왼쪽 배낭이 십오 킬로그램에서 십칠 킬로그램 정도 되고 가운데 배낭이 노트북이랑 드론이 들어서 오 킬로그램예요.
음.
그래서 총 하면 이십 킬로그램에서 이십이 킬로그램인데 이걸 이제 여행 내내 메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거운 배낭을 메고 가면서도 포기하지 못했던 것들, 뭘 가져갔었는지, 뭘 그리고 잘 가져갔었다고 생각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에
그래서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laughs> 내 집만 생각나.
여기 마스크가 이렇게 많이 가져갔었는데 인도네시아는 지금 거의 마스크를 쓰질 않아요. 대형 쇼핑몰이나 완전 큰 마트 아니면은 마스크를 쓸 일이 없어서 거의 그대로 남았어요.
음.
한 세 번 정도 썼나? 그리고 이거 스노클링 고글.
스노클링의 필수품.
이거는 개인 거 가져가는 게 아무래도 위생적으로 좋겠죠? 그리고 화장품인데 화장품은 뭐 개인마다 다 쓰는 게 있으니까 제가 이거를 한국에서 맨날 먹는 건데 콜라겐이랑 유산균 삼십 일치를 두 명 거를 <laughs> 가져갔었어요. 그래서 이게 부피가 초반에 엄청 컸거든요? 근데 이걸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맨날 먹던 거고 또 이게 화장실을 또 잘 가게 <laughs> 해주기 때문에 약간 물 바뀌고 낯선 곳 가면 화장실 잘 못 갈 수 있잖아요?
음.
근데 그런 일 거의 없이 잘 갔었고, 네, 빼먹고 안 먹은 날도 있어요.
음. 근데 좀 남았네요? 어, 그렇구나. 나 거의 다 먹은 것 같은데.
네. 그렇긴 한데 안 먹은 날이 한 며칠 있긴 있어요.
음.
부피가 이건 점점 갈수록 줄어드니까 이런 거는 가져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화장품은요?
화장품이요? 화장품도 많은데 제가 평소에 이렇게 쓰는 것들, 기초. 기초, 기초가 세 개, 네 개인데 기초 말고 <laughs> 우리
<laughs>
기초 말고 메이크업 할 일은 거의 없더라고요. 초반에 하루 이틀 하고 거의 바다에 물에 들어가고 이러니까 나중엔 그냥 계속 선크림만 바르고 다녔거든요.
음. 음.
그래서 선크림은 워터프루프 되는 거 이거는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바다 갈 일이 많으니까. 그리고 버물리랑 모기 기피제, 벌리 기피제.
맞아. 버물리 진짜 이거 두 개 필수품.
어, 이거 진짜 필수품. 이거 진짜 잘 썼어요. 모기가 많은데 달려들 때 이거 뿌리면 진짜 안 오더라고요.
맞아요.
어, 그래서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모기에 많이 안 물렸어.
버물리도 진짜 시원하고.
모기는. <laughs> 다른 건 많이 물렸어.
음.
약. 어, 약을 한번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짜자잔.
혹시 몰라서 비상약으로 어, 타이레놀, 부루펜, 소화제 이렇게 가져가면서 혹시 몰라서 알러지약을 하나 챙겼었거든요.
그쵸.
제가 평소에 좀 알러지가 있어서 눈이 가렵거나 이럴 때가 있어요, 종종. 그래서 그 알러지약을 한 판을 챙겨갔었는데 이번에 오빠가 처음에는 bedbug였는지 뭔지 모르겠고 두 번째는 물속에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작은 해파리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그거에 쏘였을 때도 알러지약을 먹으면 좋다고 해가지고 항히스타민제 그거 가져갔던 거를 거의 다 먹었어요.
확실히 그거 먹으니까 빨리 좋아진 것 같아.
어, 맞아요. 그리고 연고. 혹시 넘어지거나 이렇게 <laughs> 다칠까봐 밴드랑 이런 일회용 알코올솜 이런 것 많이 가져갔었거든요.
음.
그러면서 마데카솔이랑 같이 쿼드케어라고 이 연고를 가져갔는데 이게 원인 모를 두드러기 같은 거에도 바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것도 거의 다 썼고요.
음.
두드러기 났을 때. 두드러기는 사실 생각지도 못했었는데 다른 약은 안 먹고 거의 두드러기 관련된 것만 이번에 먹었거든요.
어. 음. 다행인 거는 장염은 없었다는 거.
그래서 어, 어, 맞아. 정로환도 혹시 몰라서 사갔었는데 그대로 남았고, 오히려 이런 두드러기 약은 좀 안 챙길 수도 있는데 미리미리 약국에서 아예 두드러기 났을 때 먹는 약이랑 바르는 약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제가 포기할 수 없었던 거 샴푸랑 <laughs> 컨디셔너. 이것도 진짜 여행 내내 잘 썼고 내가 쓰던 거 쓰는 게 좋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거 진짜 필수품이에요. 물놀이를 많이 하니까 이 샤워 타월이 있어야 깨끗하게 씻겨지는 느낌?
음. 맞아요.
진짜 필수품.
바닷물 들어갔다 나온 다음에 그 씻으면 개운했었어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이 정도 불안경이요.
이건 뭐죠? <laughs>
<laughs> 그리고 이것도 어, 이것도 좀 유용하게 잘 썼어요.
수영장용 물, 물안경? 음.
이거 스위스 카드인데 여기 가위 나오고 칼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것도 유용하게 몇 번 사용했고요. 손톱깎이. 여행이 길어지니까 이거 한 번씩은 쓰게 되더라고요. 저희 두 번 썼죠, 근데.
네.
두 번씩은 잘랐어. 그리고 이거는 오리발. 오리발이 이게 조금해서 갖고 다니기는 좋은데 거기서 이번에 큰 거 써보니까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음. 맞아.
다음에 갈 땐 큰 거를 사야 되나 고민은 되네요.
음.
그리고 이거 포기할 수 없었던 거. 다이슨.
짜잔.
<laughs> 이거 진짜 너무 좋아. 이거 써본 사람은 진짜 여행 갈 때 이거 못 버리고 가요. <laughs> 이게 속도도 그렇고 머리 손상이 진짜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거 쓴 다음엔 무조건 이거 들고 다녀요. 일 박으로 어디 갈 때도.
음. 음.
그리고 배낭이라서 아무래도 짐 정리가 좀 힘들잖아요. 여기 맨날 다 꺼냈다 놨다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운동복이랑 뭐 물놀이 옷들 챙겼고, 여기에는 이제 잠옷, 숙소 안에서 입는 옷 이렇게 여기다가 속옷 담았고요. 또 하나가 있어요.
아직?
어, 여기는 이제 외출복들.
짜잔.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어, 이렇게 딱 종류별로 나눠서 가지고 다니니까 편하더라고요.
딱 나눠서.
그리고 이거 방수팩. 수영하고 나서 수영복 덜 말랐을 때 이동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다니니까 좋더라고요. 다른 짐들이랑 안 섞이고 다른 거 젖을 일도 없고.
음. 음.
진짜 잘 썼어요, 이것도.
배낭의 장단점.
음, 사실 가기 전에 배낭 가져갈지 캐리어 가져갈지 고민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저희가 배도 여러 번 타고 촬영도 해야 되고 하니까 배낭이 손 쓰기가 좀 자유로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무겁기는 한데 확실히 이동할 때 좀, 네, 기동성이 더 좋다고 해야 되나?
음. 편리함은 있었죠. 음, 음.
캐리어보다? 그래서 저는 배낭 되게 만족했어요.
그리고 단점도 많잖아요.
더워요.
음.
메고 걸을 때 너무 더워요.
맞아.
안 그래도 더운데 이게 거의 등을 다 덮고 있으니까 여기 등은 다 젖는다고 생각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아무래도 캐리어보다는 짐 정리하기가 번거롭기는 해요. 딱 펴가지고 탁탁 보이는 게 아니고 맨 밑에 있는 거 꺼내려면 다 꺼내고 이래야 되니까.
음, 맞아. 맞아. 나도 그랬어.
어. 그래도 또 배낭 메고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여행도요?
네. 오빠는 어땠어요?
저도 배낭 좋았는데 개인적으로 캐리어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laughs>
<laughs> 왜요? <laughs> 또다시 배낭을 메고 걷고 있어요. <laughs> 그래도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제 캐리어 뭐 바퀴 고장이나 이런 거 걱정돼서 그렇지 짐 꺼내고 이렇게 하는 건 훨씬 더 편했던 것 같고, 리아가 이야기한 것처럼 기동성은 확실히 배낭이 좋았지만 숙소 옮길 때마다 짐을 풀었다가 다시 싸야 되는 기분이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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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그게 한 곳에 오래 머물면 괜찮은데 막, 어, 진짜 번거롭긴 하더라고요.
예, 맞아. 하루 자는 숙소에서는.
맞아요.
그래서 저는 다음 땐 캐리어.
<laughs> 그래요, 오빠는 캐리어 가져가고 난 배낭 메고.
음. 짐 이렇게 푸는 거 보니까 진짜 발리 갔다 온 것 같네요.
<laughs> 이제 실감 나죠?
이제, 이제 발리 좀 실감 나고 있어요.
저, 저도 발리 갔다 온 거 실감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짐 푸니까.
어. 이제 짐 정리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저희 지금 싱가포르 국제공항에서 짐을 맡겼고요.
네.
짐 맡기는 거는 가방 하나당 십오 불.
싱가포르 달러로요?
네, 그래서 삼십 달러 냈고 열 시 전에 찾으러 오면 된대요.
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칠리 크랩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사실 이거 먹으려고 잠깐 들렸어요. 칠리 크랩 확실히 싱가포르에서 먹으러 가려다 보니까 발리 온 것 같네요.
<laughs>
실감이 나네 이제.
나도 발리 온 것 같아.
네.
일단 칠리 크랩 먹으려고 왔는데 아직 오픈을 하지 않아가지고 주변을 좀 구경하려고요.
네.
여기는 좀 다르게 덥네요. 인도네시아랑.
어, 맞아요.
거기는 해가 뜨거웠는데 여기는 습해.
어, 맞아요.
저희 여기 팜비치 씨푸드 레스토랑에 왔는데 여기 예약을 안 하니까 먹기가 힘드네요. 지금 저희 다섯 시 반 오픈하자마자 앉았는데 여섯 시 반에 손님 예약되어 있다고 한 시간 만에 먹고 나가래요. <laughs>
그래도 아쉬운 마음에 바로 먹었죠. 근데 여기서 주는 물티슈로 제 지금 몸을 닦더니 지금 어마어마한 게 나오고 있어요.
네.
진짜. 나 아침에 샤워하고 호텔에서 하고 나왔는데 눈에 보이는 깨끗한 물이어도 좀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어. 어.
그럼 요거 좀 닦아내면은 다시 하얘지겠죠?
<laughs> 조금은 하얘지겠죠? 한국 가서 진짜 때밀어야 해. 짠! 음. What's this?
This one is for wash hand.
Russian?
Wash your
아,
오케이.
finger.
그 chili crab 같은 거 먹고 나서
마실 뻔했네.
<laughs> 마실 뻔해.
Here you go, your black pepper.
Thank you. Yeah. Yes, thank you.
Thank you.
Enjoy.
이건 black pepper예요. Chili crab도 나올 거야.
어때요?
맛있어.
괜찮아요?
음. 약간 근데 버터구이 오징어 같아요.
그래요? 음, 그러네.
어때요?
맛있다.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두 개 더 시킬까요?
<laughs> 시간이 없어요.
아니, 근데 우리 안에서도 못 먹어?
어, 아예 자리가 없어.
와, 그렇게 장사가 잘 돼? 맛있어요?
응.
서울 가서 킹크랩 한번 먹을까? 캠핑장 가서?
그래요. 좋아요.
Hello, I got the fried rice.
Hello. Chili crab이 나왔어요. 근데 먹을 시간이 지금 십팔 분 남았어. 저희 chili crab 먹었고요.
인기 진짜 많더라.
음.
한국 사람들도 많은 것 같아.
음, 한국 사람들 많아. 여기 오니까 한국 사람들이 좀 많이 보이네요.
음, 그리고 싱가포르 처음 와봤는데 인종이 많은 것 같아.
어, 진짜 다양한 인종들이 누가 현지인이고 누가 외국인인지 잘 모르겠어.
여행객이 또 누군지도 잘 모르겠고.
어.
그냥 부산 같아요.
<laughs> 그것도 맞죠. 부산 같아요, 부산. 저기 비슷하게 생긴 거 있죠? 파크 하얏트.
그러네. 좀 비슷하게 생겼네.
어.
파크하얏트, 여기 파크하얏트.
어.